안녕하세요. 송파에서 두 아이를 키운 송파맘이자 운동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는 강성미 리포터입니다. 오늘은 저희 삼터인 송파에서 제가 자주 가는 맛집 세 곳을 소개할게요. 첫 번째, 모꼬지에. 여기는 워낙 오래전부터 자주 방문하던 곳인데요. 추억이 가미돼서 더 맛있는 34년 전통 즉석 전문점입니다. 레트로한 분위기에 옛날 노래 들으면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곳인데요. 저는 이곳 시그니처를 모두 맛볼 수 있는 엄마의 추억 세트 추천해요. 인기 메뉴인 순두부 쫄면이 특히 얼큰하면서 아주 별미예요. 토핑 추가는 중간에 안 되니까 원하시면 초반에 다 때려 넣으세요. 다 먹고 치즈 볶음밥에 딸기 빙수는 국룰. 즉석 떡볶이를 사랑한다면 꼭 방문해보세요. 두 번째, 수산항 본점. 송파구청 맞은편 방이 먹자골목에 위치한 단골이 많은 숨은 맛집인데요. 강원도에서 공수해온 싱싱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습니다. 제 고향이 강원도다 보니 고향에 온 듯해서 자주 찾게 되는데요. 어머니 손맛이 좋아서 밑반찬도 깔끔하고 조림과 탕도 다 개운하고 적당히 얼큰하니 간이 딱 맞아요. 문어숙회 골뱅이도 비리지 않고 쫄깃하고 맛있으니 한 잔 곁들여서 먹기 딱 좋죠. 점심에 가도 좋고 저녁에 가면 더 좋은 맛집으로 추천합니다. 세 번째, 뷰클런즈. 주택가에 자리한 공원 옆 카페인데요. 우드톤 인테리어 때문인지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곳으로 혼자 책 읽거나 생각 정리하기 좋아요. 메뉴는 스웨덴 밀크티가 특히 맛있는데 꽃향도 나면서 적당히 달달합니다. 2층은 컨셉별로 나뉘어져 있고 공간 곳곳에서 책 문구들도 만날 수 있어요. 조용조용한 분위기라서 모임 장소로는 비추천. 송리단길에서 조용한 곳을 찾는다면 완전 추천합니다. 송파 주민이 찐으로 애정하는 맛집 세 곳, 모꼬지에, 수산항 본점, 뷰클런즈. 오늘 뭐 먹을지 고민된다면 방문해보세요.